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말씀을 나누며 주님의 은혜를 간구할 때 성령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은혜 충만, 성령 충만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욥기 3장 말씀인데요. 1절에서 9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산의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는 아픔을 경험하시는 유가족들을 보면, 특별히 믿음으로 살아가시던 분들은 어떻게든 그 슬픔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기 위해 장례식 내내 의연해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장례식 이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면 그때부터 그의 삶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고인이 쓰던 방, 그 물건들, 그의 체취들은 여전한데 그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동안 사람들 앞에서 꾹꾹 눌려왔던, 참았던 슬픔의 감정이 솟구쳐 올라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울분이 되어 솟구쳐 나타나기도 하고요. 때로는 분노로 쏟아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뒤늦게 슬픔이 터져나와 눈물바다를 이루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장례식장에서 의연한 모습을 보였던 분일수록 더더욱 그렇지요. 욥이 사탄이 가져온 큰 재앙 앞에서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모든 자식을 다 잃었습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서 고통 가운데 건강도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얼마나 믿음으로 의연하게 이 고난을 잘 견뎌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했습니다.
그렇다고 그가 무조건 꾹꾹 눌러 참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난번 1장에서 우리가 살폈던 것처럼 그는 겉옷을 찢고 머리털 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안타까운 마음을 토해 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그가 당한 고난이 너무나 갑작스러웠어요. 너무나 컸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도무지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으로 다가왔기 때문이죠. 그러니 아무리 의연하게 믿음으로 이 위기의 상황을 잘 이겨내 보려고 애썼다 해도 그걸 견뎌내는 데는 한계가 있었던 것이죠. 이건 어찌할 수 없는 절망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누구라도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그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 입을 열어 마음도 함께 터뜨립니다. 오늘 3장 1절에 보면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그랬어요. 욥이 입을 열었대요. 이제 터질 것이 터졌다는 것입니다. 터질 것은 터져야 됩니다. 고름이 가득 차 있는 것을 가만 내버려 두면 안에서 썩어요. 그런데 그것을 터뜨리며 고름이 나오면서 상처가 이제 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을 열어 터뜨려야 마음의 고름이 빠져나오고 상처가 낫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욥이 계속해서 마음의 상처를 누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입을 열어 터뜨렸다는 것은 그의 상처가 낫기 시작했다, 혹은 하나님께서 그의 상처를 치유하기 시작하셨다라고 보는 것이 적절할 것입니다. 그런데 물론 그가 입을 열어 속에 있는 것을 터뜨린 첫 마디는 썩 좋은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좋은 얘기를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그는 자신의 생애를 저주했어요. 3절과 4절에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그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자신이 태어난 그 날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날 죽지 않고 생명을 부여잡았던 그 어린 생명조차도 한탄합니다. 11절 12절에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이제 막 태어난 어린 아기가 자신의 생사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본능적으로 살 길을 찾아 빛으로 나왔고 본능적으로 어머니의 젖을 빨아 생명을 위해 몸부림을 쳤던 거죠. 그런데 지금 욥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처럼 자신이 살아있음을 탄식한 걸까요?
이 모든 탄식의 끝에서 욥이 지금 생각하는 것은 죽음입니다. 21절 22절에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한마디로 무덤 찾아 들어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죽고 싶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도 고난이 닥칠 때 욥처럼 삶에 대해 회의를 느낄 때가 없지 않을 것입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고통을 나에게만 주시는 것인지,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냥 삶을 이대로 끝내고 싶다, 뭐 등등. 아마도 살아가면서 삶에 대해 이런 회의와 허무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심지어 죽음까지 생각해 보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옛날에는 낮은 수준을 유지하다가 IMF 외환 위기 이후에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2003년부터 2016년까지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 자살률 1위를 기록할 정도로 자살자가 증가했습니다. 2017년 자살률이 2위로 떨어졌는데요. 그 이유가 우리나라보다 자살률이 많은 리투아니아라는 나라가 OECD 국가에 들어오면서 잠시 2위로 내려갔고, 이듬해 2018년에 리투아니아를 뛰어넘어서 다시 1위로 등극했습니다. 여러분, 이 통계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연약한 사람만 죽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것. 누구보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라 하더라도 삶에 대한 회의와 허무와 그 방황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죽음까지 생각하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방황하는 사람들, 삶의 허무를 가진 사람들, 심지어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정죄해서도 안 돼요. 다만 이런 상황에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어떤 말씀으로 위로와 힘이 되어줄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 할 말을 준비해서 우리가 어떻게든 그들의 위로자와 소망이 되어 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삶에 대해 회의와 허무를 느끼며 죽음까지 생각하는 분들에게 저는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다시 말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의 현실이 정말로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삶에 대해 회의가 드는 모든 현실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향해 준비하신 우리의 인생의 결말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재앙 이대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평안으로 끝나게 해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겪는 절망적인 현실이 너무 거대해 보여서 눈앞에 인생의 결말은 그저 죽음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두신 우리 인생의 종말은 희망적입니다. 미래입니다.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욥의 인생의 결말은 어떻습니까? 욥기 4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명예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의 모든 재산을 2배씩 축복으로 더해 주셨습니다. 죽은 자녀들을 대신해서 7 아들과 3 딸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물론 그 아들과 딸들이 이전의 자녀들의 죽음이 주는 슬픔을 다 덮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슴에 묻은 자녀들에 대한 슬픔은 새로 주신 자녀들이 주는 기쁨으로 점차 점차 대체되도록 하신 것이죠. 물질적으로도 모든 것을 하나둘 회복시켜 주셔서 결국 욥의 인생의 결말은 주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또 절망이 아니라 희망으로 충만해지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8절 이하에 보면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라는 교훈을 하셨을 때 베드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무슨 뜻입니까? 믿음으로 살다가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아서 집도 잃어버리고 가족도 잃어버리고 재산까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사람은, 그런 뜻입니다. 마치 지금 가족도 잃고 재산도 잃고 건강까지 잃어버린 지금의 욥의 처지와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떤 결말을 예비해 두셨을까요? 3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현세에 있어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당하는 박해가 너무 크고 너무 거대하고 그 박해를 당하는 이유도 잘 모르겠고 이 박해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어서 너무 절망스럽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결론은 모든 잃어버린 것의 100배를 현세에서 받게 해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세에서는 영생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욥이 받은 복은 2배의 복이었죠. 재산이 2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100배의 복을 현세에서 받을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때 100배는 그냥 100배가 아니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보상을 현세에서 받게 되고 내세에서는 영원한 보상까지 받게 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욥처럼 삶에 대해 회의를 겪으면서 죽음까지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귀 기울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향해 준비해둔 마지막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절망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결말이라면 반드시 현세에서 평안과 희망으로 끝이 나고 내세에서 영원토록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여러분 끝까지 붙잡고 죽을 것 같은 현실의 고난 잘 이겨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믿음으로 잘 견뎌내던 욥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고난을 무조건 참고만 있지 말게 하시고 입을 열어 주님 앞에 마치 고름을 터뜨리듯 우리의 상처를 터뜨리게 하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치유가 시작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입을 열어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토해놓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욥이 얼마나 힘든지 자신의 태어난 날을, 그날 살기 위해 본능적으로 움직였던 막 태어난 어린 아기였던 자신을 저주했습니다. 그리고 죽음까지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주님, 오늘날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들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이처럼 삶의 회의를 느끼며 자살까지 생각합니다. 오 주여, 저들을 위한 위로자요, 삶의 희망을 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예비해 두신 것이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절망이 아니라 희망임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현세에서 상상 못할 복을 받고 내세에서도 복을 받는 것을 확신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현세와 내세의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